넌 못 지나간다.
<laughs> 오오오! 들어왔어 얘들아!
안, 안 들어왔잖아 아직.
어, 그러네. 저 황소방 쪽에 있다.
으아! 룩 덕분에 살았다.
먹고 엘엠지로 밀어버리네. 어이 놀래라 씨, 쏠 뻔했잖아.
스바, my, my turn.
노마드 있어. 노마드 죽었어.
일 층에 두고 있다. 친구야 오른쪽. 우리 사이트 in했는 아닌군. 아 in했는데? 지로야?
야, 오번 핑, 오번 핑, 오번 핑!
지로야 우리 in했는.
컷. 어.
에?
아, 씨, 이거 실,
졌나배.
아, 살려주세요.
음.
살려줘.
빡.
저 새끼도 누웠다.
<laughs>
어? 집까지 당하면 안 되는데?
이 대 오네.
풀모? 아, 네, 미라 있어. 푼타에 미라 있다.
몇 층이야?
푼타 일 층에 있었어, 아까.
위층엔 뭐 없는 것 같은데? 위층엔 뭐 없고 아래층 지하 쪽에 있나 보다.
이 층엔 제가 있습니다. 미라 컷.
한 명 더 있었어. 방패 있다. 방패 내가 어 너가 부셔라.
그, 진탕 넣을게.
이쪽 안쪽에 한번 진통 넣어줄래? 여기? 아래쪽에? 없지.
나올 것 같았다, 씹년들아.
오케이, 쪽방, 쪽방, A 쪽방.
오.
나이스. 와, 나 진짜 총 못 쏜다. 이거나 먹어라! 까비. 뭐 여기는 아무 때나 뚫어버리자. 거기는 아무 때나. 아무 때나 뚫으면 되지 뭐.
넌 못 지나간다.
어우, 야, 이거 왜 이래? 왜 지랄?
넌 못 지나간다.
이거 왜 이러지?
왜?
지나가지냐, 너? 어, 됐다. 아, 라이언 씨. 에? 에? 실틈.
자칼. 피 찍혔어. 피 찍혔어.
가까이 컷.
나머지 네크.
네크 반대편에 있던 것 같은데? 내 앞에! 오! 와, 깜짝 놀래라! 오! <laughs> 그렇게 죽음.
애쉬야?
어?
여기 라스트. 삼 번 피.
바로 살려. 아하! 녀석들! <laughs> 야나와 애쉬를 릴리즈해서 밴딧의 위치를 찾았다.
뭐야, 이 새끼.
<laughs> 아, 나 뭐 날라오길래 십 번인 줄 알았어. <laughs> 방패 뒤에 사람이 있는지 모르겠다. 사이트에 방패 깔려있거든? 오케이, 사이트에 방패, 방패 뒤에 사람이 없네? 오, 깜짝 놀래라.
그거 라스트일 건데? 설치해야지. 이었네? 여기 일로 들어갈게나? 비질 있다, 야. 근처에. 비질 컷. 와, 위험했네. 여자 뻔해.
안녕.
아자미 이 층.
복귀했어.
아, 오케이 했어? 잡았네. 오! 강마, 강마! 괜찮아?
오야, 오야, 오야.
아니, 바리게이트 뜯는 소리가 들리는 거야. 야, 가마, 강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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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마! 어, 바리게이트! 강마! 나 십 분! 나이스. 플랜트. 드론을 부쉈네? 십오로? 완전 가성비.
아, 오사랑 걸라장 같이 있어. 무에 방패 설치했음. 설치.
컷!
호감도작 성공이야? 계단 위에 있어.
진짜 갑자기 홍한테 확 떨어진다.
<laughs> 호감도작 실패.